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일 권 내용으로 함께해요. 벌써 백십이 페이지 이십육 강으로 왔고요. 우리 오늘 주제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 라는 내용으로 함께합니다. 어, 사실 이 두 개의 문장은 정말 자주 쓰는 두 개의 문장이죠. 우리 평소에 입에 달고 살잖아요. 귀찮아. 이런 말이요. 그런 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배우는 시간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교재 아직 없으신 분들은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어, 구매한 상태에서 공부하실 때 우리가 예습도 복습도 가능해지니까 웬만하면 교재를 구매해 놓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십육 강부터 출발하셔도 좋고요. 나중에 선생님 저는요 이십육 강 해보고 나니까 일 강부터 쭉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일 강으로 돌아가가지고 공부해 보시면 돼요. 제가 재생 목록에다가 모아놨으니까 재생 목록으로 가서 한꺼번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을까요, 여러분? 네, 출발해 볼게요. 우리는 오늘 두 개의 문장을 공부하는데 그 중에서 뒤에 있는 거 귀찮아. 요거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뭐 하기 귀찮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단어는 이거예요. 懒得. 한 번 더요. 懒得. 맞아요. 요거의 뒤에다가 어떤 걸 하는 게 귀찮은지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화장실 가는 게 귀찮으면요. 懒得 뒤에다가 화장실 가다 이렇게 적을 거예요. 자, 그럼 화장실 가다 알아야 되겠죠? 자, 화장실을 표현하는 단어 정말 많아요. 그죠? 뭐 洗手间도 있고요. 뭐 우리 卫生间이란 표현도 있고요. 정말 다양하게 많지만 오늘은 이걸 공부해 볼 거예요. 厕所. 뭐라고요? 厕所. 네, 이 친구가 약간 변소 같은 느낌의 단어예요. 그래서 뭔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쓰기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이 친구 친구 사이에서는 정말 많이 쓰이고요. 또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걸로 공부 많이 하시죠? 드라마에서는 厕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꼭 외워가시면 좋겠고 厕所라는 친구를 쓸 때 가다는 去가 아니라 上을 써요, 여러분. 上厕所. 한 번 더요. 上厕所. 네, 맞아요. 어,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언급했었죠? 리얼 쉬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라고 제가 아재 중국어로 쓴 제 단어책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 厕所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화장실에서 걔가 내 뒤통수 쳤어. 쳤어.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구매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는요, 이거 적응해 볼게요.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 같이 갈까요? 시작! 懒得上厕所. 한 번 더요. 懒得上厕所. 자, 그 다음 문장은요, 여러분. 해명하기 귀찮아 인데요. 해명하다는 중국어로요. 解释. 한 번 더요. 解释이라고 말해요. 자, 이 친구도 제 그 단어책, 리얼 쉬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에서는 어제 술 마신 거 해명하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이거 되게 유용하다. 나는 단어를 좀 이렇게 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리얼 쉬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예요. 자, 그럼 우리 연결해 볼까요? 자, 해명하기 귀찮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같이 가요. 시작. 懒得解释. 한 번 더요. 懒得解释. 한 번 더. 懒得解释. 잘하셨어요. 자, 그럼 요건요. 책상 치우기 귀찮아. 맞아요. 이거를 녹음하면서 저 역시도 제 책상을 한번 쳐다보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 책상은 桌子인 거 아시고요. 그죠? 치우는 거 중국어로요. 收拾. 한 번 더 收拾이라고 말해요. 자, 그러면 책상 치우기 귀찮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같이 갈까요? 시작. 懒得收拾桌子. 한 번 더. 懒得收拾桌子. 잘하셨어요. 할 수 있겠죠? 그죠? 오늘은 懒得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 뒤에 붙이는 단어만 조금 외워주신다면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뒤에 거요. 우산 챙기기 귀찮아. 맞아요. 일기예보에서 얘기하는데 늘 귀찮아서 안 챙기면 그날 꼭 비 오잖아요. 그죠? 자, 우산은 雨伞, 챙기는 건 带. 그럼 우산 챙기는 건 带雨伞. 적용해 볼게요. 같이 갑니다. 시작. 懒得带雨伞. 한 번 더요. 懒得带雨伞. 잘하셨고요. 우리가 우산을 雨伞이라고 하지만 줄여서 그냥 伞이라고도 하죠. 带伞.带伞 이렇게 줄여서 표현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거 갈까요? 너 상대하기 귀찮아. 맞아요. 이거 드라마 대사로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요. 여러분 상대하다는요. 理라고 해요. 한 번 더 시작. 理. 근데 보통 우리가 엄마 걔가 나를 상대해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 걔가 나 상대 안 해줘 이렇게 말하죠. 걔가 나 무시해. 자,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理라는 친구는 보통 그 부정 형태로 자주 활용돼요. 你不理我,他不理我 이런 식으로 부정 형태로 자주 활용이 되고요. 오늘은 상대해주기도 귀찮다 이런 거여서 긍정 문장에 썼어요. 懒得理你. 한 번 더. 懒得理你. 네, 부정 형태로도 꼭 활용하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이요. 가서 너를 욕하는 것도 귀찮아. 어, 욕하다는 骂. 우리 요거 몇 번 나왔죠? 자, 그러면 가서 너를 욕하는 것도 귀찮다 연결해 볼까요? 같이 갑니다. 시작. 懒得去骂你. 한 번 더. 懒得去骂你. 잘하셨어요. 여러분 어때요? 뭐뭐 하는 것도 귀찮다 할 수 있겠죠. 그죠? 요렇게요. 懒得 뒤에다가 다양한 단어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이 귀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이것만 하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 심지어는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처럼 긴 문장을 좀 만들어 볼 텐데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이거는 맞아요. 무엇도 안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면 돼요. 什么都 무엇도 不想做 안 하고 싶다. 한 번 더 시작. 什么都不想做. 한 번 더 시작. 什么都不想做. 맞아요. 그럼 여러분 이걸 연결을 하고 싶은데 심지어는 내가 화장실 가는 것까지도 진짜 못하겠다. 자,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이 두 문장을 연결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하려면 이런 거 하나 붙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심지어는 중국어로요. 甚至. 한 번 더요. 甚至. 맞아. 이 친구 좀 붙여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변소, 화장실 가는 것도 내가 귀찮아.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上厕所. 맞아. 어때요? 되게 짧은 문장들만 우리가 오늘 공부했는데 이걸 붙이고 나니까 굉장히 좀 원어민스러운 표현이 된 것 같죠? 그죠? 여러분들도 따로 또 같이 이렇게 쓰시면서 나만의 문장을 확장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갈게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책상 치우는 것도 귀찮아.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收拾桌子. 맞아요.
자, 그 다음 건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 우산 챙기기도 귀찮아. 갈까요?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带雨伞. 맞아요. 잘하셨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너 상대하기 귀찮아. 같이 갈까요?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理你. 너무 잘하셨고. 자, 이제 마지막 문장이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가서 너를 욕하는 것도 귀찮아. 어떻게 해요? 같이 갑니다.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去骂你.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의 문장들 길게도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오늘 문장만 길어졌지 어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려웠다면 멈춰놓고 앞으로 돌아가서 혹은 많이 좀 따라 읽어보면서 내 걸로 소화하고 뒤로 따라와 주시고요. 선생님 저 뒤에 거 하다가 중국어 포기하겠습니다. 장문은 무리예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하셔도 좋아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장문 해보러 넘어갈 거고요, 여러분. 장문은 자꾸 스스로 해볼 때 그 힘이 키워지잖아요. 우리가 이것도 근육이나 마찬가지니까 여러분들 일단 멈춰놓고 교재에다가 스스로 한번 장문해 보시고, 선생님 저는 스스로 하는 건 좀 무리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배웠던 문장들 곳곳에 보일 거거든요. 그런 것만이라도 한 번씩 머릿속으로 혹은 글로 써보시고 저랑 다시 만나시는 거 아시죠? 네, 자 그러면 했다는 가정하에 저는 갈 거고요. 여러분들 꼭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켜주세요. 자, 그럼 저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황 일 번의 A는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무슨 일이야? 걱정거리 있는 거 아니지? 우리 이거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이거 이제 외우셨죠? 자, 무슨 일이야? 뭐 쓰라고요? 怎么了? 맞아요. 为什么를 쓰는 것도 뭐 가능하긴 해요. 그죠? 틀린 건 아니에요. 다만 조금 어색하게 들리는 상황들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 여러분? 뭔가 구체적으로 캐묻는 느낌 있잖아요. 왜? 네가 왜? 뭐 이런 느낌으로 묻는 게 아니라면 뭔가 듣는 사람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무슨 일이야? 어쩐 일이야? 같은 느낌으로 怎么了 쓰기로 했죠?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걱정거리는 중국어로요. 心事. 그럼 걱정거리 있는 거 아니지 했으니까요. 뭐뭐인 거 아니지라는 패턴 是不是에다가 넣는 거예요. 是不是有心事. 한 번 더. 是不是有心事. 전체 문장 한 번 읽고 넘어갑니다. 갈게요. 시작. 怎么了？是不是有心事? 맞아요. 이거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꼭 아셔야 돼요, 여러분. 자, B번 갑니다. 나 겨우 그 사람을 포기하기로 마음 먹었어. 가서 사랑하기도 사랑받기도 귀찮아. 네, 여러분 일단 겨우라는 친구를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이거 우리 얼마 전에 배웠잖아요. 뭔데요? 好不容易. 그쵸? 뭐 쉽지 않게 겨우라는 뜻이었고요. 특징이 不가 빠져도 의미가 같아진다고 했어요. 好容易. 이것도 정말 쉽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 아니고 겨우라고 해석하기로 했습니다.
자, 뭐뭐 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선생님 마음 먹다는 도대체 뭐라고 말해요? 이렇게 의문을 가지신 분들 계시죠? 마음 먹는 거 그냥 계획한 거잖아요. 打算 써주시면 돼요. 별거 아니죠? 자, 그리고 포기하는 건 放弃. 그러면 我好不容易打算放弃他. 그를 포기하기로 내가 겨우 마음을 먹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뒷문장 아는 거니까 같이 갑니다. 사랑하는 게 귀찮대요. 가서. 자, 가는 건 去, 사랑하는 건 爱. 그럼 가서 사랑하는 거 귀찮으면요? 我懒得去爱. 잘하셨죠? 자, 그리고 또 예. 懒得 또 귀찮은데 뭐가 귀찮냐면요. 이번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는 거래요. 여러분 뭐뭐 되어지고요. 당할 때 뭐 붙여요? 被 붙여요. 자, 그러면 爱는 사랑하는 거, 被爱 하면 사랑받는 거. 懒得被爱. 네, 전체 문장 연결해 볼게요. 갑니다. 시작. 我好不容易打算放弃他，我懒得去爱，也懒得被爱. 어, 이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사랑하기도 사랑받기도 귀찮은 걸까요? 그죠? 자, 이렇게 상황 일 번 만나봤고요. 우리는 상황 이 번으로 갈게요. 자, A번에 이런 시작을 합니다. 너 걔 좋아하지? 좋아해가 아니라 좋아하지라고 확신하듯 물었으니까 문장 맨 뒤에 맞아요. 마가 아니라 바로 물어야 되고요. 여러분 좋아하다 喜欢인 거 아시죠? 같이 갈게요. 시작. 你喜欢他吧. 그죠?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넘어갈까요? B가 이런 말을 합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는 고작 친구일 뿐이야. 싱글일지라도 걔랑은 안 사귈 거야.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데요. 이 모든 문장 우리가 배웠던 거잖아요, 여러분. 뭔 소리야 할 때 그냥 说什么呢 이렇게 말하기로 했었고요. 자, 고작 뭐뭐일 뿐이다 할 때 패턴 뭐 써요? 只是而已. 우리는 그 당시에 그냥 而已만 공부하긴 했는데 제가 참고로 고작이란 뉘앙스를 붙이려면 只是 같은 걸 붙일 수가 있다. 只不过 같은 걸 붙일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 只是까지 넣어서 문장 좀 만들어 봤어요. 我们只是朋友而已. 어렵지 않고요. 자, 뒤에 것도 아는 거죠. 뭐뭐일지라도, 내 눈에 흙이 들어갈지라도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접속사 뭐 떠올려요? 宁可 A 예 기억나시죠? 자, 그럼 宁可单身 싱글일지라도 也不跟他在一起 그와 함께 하지는 않는다. 자, 이렇게 문장 만들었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언급하자면 在一起는요 어, 함께하다 같은 느낌의 단어여서 사귀다, 교제하다 같은 느낌으로 쓸 수가 있는 단어예요. 자, 전체 문장 같이 한 번만 읽고 넘어갈게요. 갑니다. 시작. 你说什么呢？我们只是朋友而已。宁可单身，也不跟他在一起。 되셨나요? 자, 그럼 A로 넘어가 볼게요. 왜? 걔 잘생기고 똑똑하잖아. 어, 왜? 이건 진짜 궁금한 거니까요. 为什么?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다 그가 잘생기기도 하고 똑똑하기도 했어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상태가 동시에 있을 때 뭐 써요, 여러분? 그쵸? 又, 又. 기억나시죠? 자, 又帅 잘생겼고요. 又聪明 똑똑해요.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为什么他又帅又聪明? B가 이런 말을 합니다. 듣자 하니까 입학시험에서 일 등을 차지했다더라. 근데 툭하면 욕해. 잘 지내기가 어려워. 게다가 나 연애하기 귀찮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네, 일단 앞에 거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뒤에 아는 거 많이 보이잖아요. 그죠? 좀만 힘내봐요. 자, 듣자 하니까는 听说. 자, 입학시험은 중국어로요. 入学考试. 한 번 더. 入学考试. 근데 입학시험에서니까 在入学考试. 자, 일 등은 第一名이고요. 제일 등 第一名이고요. 얻었다, 획득하다는 获得. 자, 그러면 获得了 얻었어. 第一名 일 등을. 되셨죠? 여기까지? 자, 不过 그런데 툭하면 욕한대 여러분. 같이 갈까요? 他动不动就骂人. 그쵸? 잘하셨고. 자, 어울리기 어렵다. 이거든요. 很难相处. 맞아요. 이거 바로 직전 패턴이었어요. 툭하면 뭐뭐 한다 라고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패턴이 动不动就였고요. 자, 그리고 很难을 뭔가 서술어로 쓸 수 있지만 지금처럼 부사어로도 쓰는 거 연습했었죠? 꼭 가져가세요. 자, 而且 게다가 我 나는 懒得 귀찮은데요. 연애가 귀찮대요. 연애하다 谈恋爱. 그렇죠? 자, 그리고 뒤에 거 아는 거니까 같이 갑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대요. 시작. 什么都不想做. 잘하셨어요. 처음 보는 단어도 몇 개 있을 테니까 여기 좀 천천히 읽어볼까요? 같이 갑니다. 시작. 听说他在入学考试获得了第一名。不过他动不动就骂人，很难相处。而且我懒得谈恋爱，什么都不想做。 네, 잘하셨어요. 어, 이런 경우였구나. 자, 우리가 이해를 해봤고, 사실 모든 이런 대화들은 우리가 배웠던 패턴들을 활용하기 위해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막 극적이죠. 그죠? 네. 자, 우리는 이제 상황 삼 번으로 갑니다. 자, A가 이런 말을 하죠. 우리 배드민턴 경기 보러 가는 거 어때? 어, 맨날 야구 보러 가자 그러더니 웬일로 또 배드민턴이래요, 여러분. 배드민턴 중국어로요? 羽毛球. 한 번 더요. 羽毛球. 그렇죠. 咱们 우리 去 가서 看 보다 羽毛球比赛. 배드민턴 경기. 여기까지 되셨죠? 자, 우리 가서 배드민턴 경기 보는 거 怎么样? 어때? 네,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요. 갑니다. 시작. 咱们去看羽毛球比赛怎么样? 네, 그랬더니 B가요. 우리 다음에 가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는 화장실 가기도 귀찮다니까. 어, 완전 귀차니즘인데요. 그죠? 같이 가볼까요? 우리 咱们 다음에 下次 가자. 去吧. 어렵지 않고 뒷문장 같이 갑니다. 시작. 什么都不想做，甚至懒得上厕所. 너무 잘하셨어요. 됐나요, 여러분? 아, 우리 좀 잘하는 것 같아. 그죠? 자, 그랬더니 마지막 상황 A가 이런 말을 해요. 너는 걸핏하면 거절하더라. 네, 여러분 거절하다 뭐라고요? 니 拒绝 날 거절해? 그쵸. 리얼 쉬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단어죠. <laughs> 네, 네, 책 좀 사주세요, 여러분. 자, 거절하다 拒绝였고요. 걸핏하다 방금 했잖아요. 动不动就. 연결할게요.
你动不动就拒绝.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답정너에 있는 상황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모든 문장 만나봤는데요. 오늘 거 정말 유난히 복습이 많았습니다. 혹시라도 복습 내용들이 떠오르지 않았다면 다시 그 과로 돌아가서 복습해보시고요. 어, 선생님 저는 할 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꾸 이거 입으로 뱉을 수 있게 많이 읽어보세요. 열 번 이상 읽어보세요. 네, 자, 우리는 그럼 중국인 활용법 그리고 오늘 그 패턴이 쓰인 드라마 속 내용 보고 마무리할 거거든요. 조금만 더 힘내시면 돼요. 자, 중국인 사용법 문장 제가 읽을 테니까 혹은 같이 읽어보시고 해석 좀 해주세요. 같이 갑니다. 夏天出门懒得涂防晒霜. 어, 여러분 防晒霜 이거 뭔데요? 防은 방지하다, 예방하다 할 때 그 방자고요. 晒는요, 햇볕에 타는 거, 햇볕을 쐬는 걸 晒 한다고 이야기해요. 霜은 크림. 그러면 햇볕에 타는 걸 방지하는 크림이니까 그쵸, 선크림이에요. 防晒霜. 여름에 이거 참 많이 쓰니까 여러분 이거 꼭 외워보시면 참 좋겠고요. 면세점 같은 데 가서 굳이 이 단어 써가지고 선크림 사고 싶은데요, 뭐 이런 얘기 해보세요. <laughs> 네. 자, 굳이 배운 거니까 활용하는 거죠. 자, 그리고 뭔가 바르는 건 涂 한다고 얘기해. 한번 더 시작. 涂. 자, 그러면 해석할 수 있겠죠, 여러분. 夏天出门, 여름에 出门 외출할 때, 문 밖을 나갈 때 懒得涂防晒霜 뭐래요? 선크림 바르기 귀찮아요. 어, 맞아요. 이거는 진짜 맞는 말이야. 그죠? 선크림 바르기 너무너무 귀찮지 않나요? 네, 요거 꼭 기억해보세요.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夏天出门懒得涂防晒霜. 잘하셨고, 우리는 다음 거. 자, 이것도 같이 읽을까요? 갑니다. 시작. 我什么都不想做，只想这样躺着浪费生命. 여러분 일단 뒤, 앞에 건 아니까 뒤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 躺은 뭐예요? 그쵸, 눕다. 자, 그리고 浪费는요? 낭비하다. 生命은 생명. 자, 그러면은 뭘까요, 여러분? 나 什么都不想做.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 只想 그냥 하고 싶을 뿐이다. 단지 이걸 하고 싶을 뿐이다. 뭐요? 这样 이렇게 躺着 누운 채로 浪费生命 내 목숨을 낭비하고 싶어. <laughs> 그렇죠? 인생을 허비하고 싶어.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어, 그쵸? 젊은이들 중에 너무너무 귀찮다고, 그죠? 하는 친구들 요즘 참 많잖아요. 어, 그런 문장의 이제 뭐 중국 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보고 우리는 드라마 속 대사로 넘어갈게요. 갑니다. 시작. 我什么都不想做，只想这样躺着浪费生命. 너무 잘하셨고 우리는 바로 드라마 속 대사로 갑니다. 근데 문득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막 찾다가 느낀 건데 여러분 우리 벌써 이십육 강이에요. 옛날에는 영상 그 제가 이렇게 모아놨던 영상들 있잖아요. 그거를 찾을 때 위에서 찾았는데 이제 쭉 커서를 내려가지고 중간부 그 밑에서 찾고 있거든요. 어, 뭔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갔다는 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이십육 강까지 우리 사십 강까지 열심히 또 달려봐요. 자, 출발해볼게요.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可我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你这是羞耻吧你？
那个解释。
네, 사실 뒤에가 포인트였는데 뒤에는 막 얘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말해서 들리지가 않았어요. 그죠? 자, 일단 저랑 같이 하나씩 좀 보시겠습니다. 일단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 남자애가 뭔가 여자친구랑 이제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까오원이라는 이제 여자랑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뭔가 지금 또 다른 여자애 막 전화를 받고 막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그걸 보고 있는 이제 이 여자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너 까오원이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또 이렇게 썸을 타고 있니? 이러면서 이제 막 화가 나가지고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남자는 사실 사정이 있어요. 어, 뭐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고 실제로 사귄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사람들이 모르고, 그리고 지금 이 친구는 막 그 전화를 끊어버린 게 너무너무 화가 나고 이러니까 아, 내가 지금 너한테 변명하기도 귀찮다 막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보면서 따라가 볼게요. 高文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儿暧昧着. 여러분 일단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까오원은 사람 이름이고요. 前脚后脚가 나왔잖아요. 자, 앞발로 갔는데 뭐 뒷발로 어쩌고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자, 앞발 뒷발 이거 뭐냐면요, 여러분 약간 시간을 이야기할 때 쓰는 거예요. 앞에 다리가 이제 막 떨어졌는데 뒷다리에서 뭐 이런 느낌으로 뭔가 먼저 그런 직후, 자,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前脚는 먼저, 后脚는 직후 같은 느낌인 거예요. 자, 그럼 까오원이가 먼저 어 지금 막 刚走 막 갔는데 你后脚 너가 이제 뒷발에서, 다시 말해서 직후에 跟别人 다른 사람이랑 在这儿 여기에서 暧昧는 여러분 썸 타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뒤에 着를 붙였으니까 썸 타는 채로 있다, 지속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썸을 타고 있는 중이야? 뭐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여기서는 여러분, 음, 제가 前脚하고 后脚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봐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뭔가 우리가 회화에서 쓰지는 못하더라도 드라마 속에는 종종 등장하는데 나올 때마다 웬 다리 얘기야 뭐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외워보시고, 자, 그리고 刚이라는 친구는 제가 오늘 아침에 올렸는데 여러분 보셨어요? 네, 이거 제가 친해적 열애적 대본집 그 일 강 설명하면서 방금 전에 어떤 영상 하나 올렸거든요, 여러분. 그 영상에서 요거 刚과 刚 차이의 차이점 소개하는 거 했으니까 여러분 그거 안 보셨으면 꼭 보고 오세요. 자, 刚이라는 친구는 꼭 뭔가 지금 막 방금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 쓸 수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보고 오세요. 자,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볼까요? 갑니다. 시작. 高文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儿暧昧着. 잘하셨고요. 자, 你觉得 너 생각에 羞耻 하면 여러분 수치스럽다. 羞耻吧你. 어, 네 생각에도 수치스럽지? 이 말인 즉슨 너는 어 수치스럽지도 않니? 뭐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한 거겠죠? 됐나요, 여러분? 네, 지금 막 너무 화가 났어요. 자, 그랬더니 B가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일단 A 듣고 B로 갈게요.
可稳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可稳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可稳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可稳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可稳前脚刚走，你后脚就跟别人在这暧昧着。
네, 이렇게 된 장면이었고요. 자, 이제는 우리는 B로 갑니다. B는 이런 내용이었어요. 我懒得, 나는 귀찮아. 跟你, 너랑 解释, 해명하는 게. 어, 내가 해명하기도 귀찮아. 변명하기도 귀찮아. 이렇게 된 장면이죠? 자, 전체 문장 들리는지 들어볼게요.
你这羞耻吧你！
아이고, 뒤에 거 빠졌었구나. 你觉得羞耻吧你? 어, 너 수치스럽지도 않니?
这羞耻吧你！你这羞耻吧你！你这羞耻吧你！你这羞耻吧你！你这羞耻吧你！
요런 게 있었고요. 이제 진짜로 갈게요. B입니다. B. 어, 근데 얘가 너무 막 이렇게 말해가지고 들리지가 않아요. 그쵸. 안 들렸지만 오늘의 포인트 문장은 저 안 들린 문장이니까 요거 우리 한 번만 읽고 넘어가요. 갑니다. 시작. 我懒得跟你解释. 한 번 더요. 我懒得跟你解释. 우리 이런 경우 참 많죠? 해명하는 것도 귀찮아. 자, 이런 말 하고 싶을 때 요거 꼭 떠올려주세요. 됐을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이십육 강에 있는 내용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정말 정말 재밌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시간에 이십칠 강 내용으로 함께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라는 표현, 안타깝다라는 표현을 이용한 두 가지 패턴을 공부할 거예요. 재밌는 시간 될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시고, 아직 교재 구매 못하신 분들은 부크크, 예스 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아직 구매 못하신 분들은 지금 가가지고 꼭 구매 부탁드리고요. 어, 엠피쓰리 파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이 교재에 엠피쓰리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나 유튜브에 댓글로 주소 남겨주세요, 여러분. 제가 보내드릴게요. 메일 주소요. 자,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